오늘은 서윤이와 말라가를 떠나고 있어요. <laughs> 오늘 떠난 날인데, 정말 이 길은 너무 멋있는 것 같아. 그래서 길 한번 보여드리고 가려고. 여기는 저희가 자주 가던 말라가의 맥도날드인데, 여기 앉아서 먹으면은 저 뒤에 바다 view가 정말 끝내줍니다.
와, 참 날씨가 좋네요.
네, 날씨 좋아요. 저기 지브롤터가 보이네요. 지브롤터가 보이는데,
지브롤터가 뭐예요?
저기 삐쭉 올라온 산 같은 거. 근데 지금 잘 안 보인다. 네, 창밖으로 지브롤터가 살짝 올라왔어요. 지브롤터는 영국 땅이에요. 여기 스페인에 있지만 계속 스페인이 반환을 요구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영국은 저기가 과거에는 확실히 어떤 군사적 요충지가 맞았죠. 지브롤터 해협이 있었으니까. 근데 지금은 아무튼 안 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의도보다 더 작은 땅인데, 예, 저기서 아주 큰 영국의 도시를 형성하고 공항도 있어요, 안에. 예, 그렇게 있습니다. 대신에 스페인은 <clears throat> 세우타가 있어요. 세우타는 아프리카에 있어요. 바로 지브롤터 건너편에 있는데, 지브롤터 해협 반대편에. 예, 영국이나 스페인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다른 나라에 자기 땅 조금씩 만들어 놓고서 안 주고 있기는. 지난번에 저희 갔다 왔었는데 지브롤터는 영국의 2층 버스 다니고 영국의 시계탑이 있고, 네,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저희는 계속 A7번 도로를 따라서 달리고 있어요.
어디 갈지 여기를 떠났는데요. 아, 아쉽게도 저 친구가 없어지니 좀 속상하네요. 그러니까 여기를 보고선 가려고 합니다. 일로 오세요.
저희는 지금 말라가 출발해서 지브롤터 들렸다가 세비야 방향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세비야요?
네, 오늘은 세비야 쪽으로 가고 있어요.
예, 세비야! 근데 세비야 멋져요?
멋져요. 이따 가서 또 보여줄게요. 알았죠?
멋지면 됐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 한번 와보세요. 여기 한번 와봤다가 동영상 찍어서 사람들한테 보여주면 더 여기가 좋다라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좋아하게 될 수도 있고 사람이 거기에 가봐서 엄청 기뻐할 수도 있고.
안녕하세요. 서윤이 귀염둥이 서윤이 아빠입니다. 저희는 지금 카디스에 왔습니다. 오늘 카디스에 갔다가 그 윗동네 가서 플라멩고를 볼 거예요. 일단은 여기 바다가 멋있다고 하니까 카디스 한번 함께 가보시죠. 가보시죠. Go go.
<laughs> 아빠 찍어줄 수 있어? 안녕하세요. 뭘 짜고 있어요? 왜 파세요?
저희 매일 말라가에서 지중해만 보다가 오늘은 대서양을 한번 보려고 카디스로 왔어요. 우리 딸내미는 젖자고 있고요.
오빠
카디스의 거리예요. 와우,
내가 진정하지 않고 이렇게 그냥 카디스에 바다 좀 봐봐.
멋지네.
얼마나 예쁘잖아. 야, 이름이 대서양이에요.
뭔가 지중해에서 보던 바다랑은 사뭇 거친 느낌의 바다네요. 우와. 저희 말라가에는 맨날 바다가 잔잔했었는데 뭔가 큰 물고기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집들 예쁘다. 선아, 집들 색깔 봐.
우와, 정말 예쁘지 않나요?
그치? 집들 색깔 너무 예쁘다.
네. 저기도 정말 바다 예쁜 바다도 볼 수 있고 집 색깔도 예쁘잖아요.
그래서 여기 살고 싶어요?
네.
아빠는 한국 갈게요.
네?
<laughs> 아빠는 한국 갈게요.
왜? 왜 이래?
안녕하세요. 오늘 너무 귀여웠어요.
여기는 스페인 광장이에요.
야! 야! 안녕!
아니, 우리 지금 플라멩코 보러 갈 거죠?
근데 속상해요.
왜요? 어?
한국 사람 맨날 내려줘.
플라멩코 공연 보려면 좀 빨리 가야 돼서 그래.
<laughs>
왜 이렇게 뛰고 있어요, 우리?
네?
우리 오밤중에 왜 이렇게 뛰고 있는 거야?
뭐?
우리 오밤중에 왜 이렇게 뛰고 있는 거야? 다 왔다.
됐어! 안녕하세요. 오늘 지금
빨리 빨리.
저거 늦어요.
플라멩코 공연 2분 남았어. 2분 빨리 와. 여기에요. 플라멩코 공연장. 아, 스페인 광장에서 야경이 너무 예뻐서 사진 찍다가 늦을 뻔했어.
근데
재밌었어? 응?
아, 더 보고 싶어요.
더 보고 싶어요?
네.
내일 한 번 더 볼까 그러면?
내일 돼요? 내일 돼요?
네, 더
내일 돼요? 내일 돼요, 진짜?
보고 싶어요?
네.
알았어. 아빠가 그러면 고민해 볼게. 알았지?
네.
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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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왜 이래요?
저 지금
안녕하세요, 서연이에요. 오늘은 플라멩코 댄스를 봤는데요. 제가 팔을 어땠는지 보여줄게요. 팔.
자, 여기 내려와서 보여줘. 플라멩코 어떻게 쳤어?
<laughs> 이렇게 쳤어요.
올라! <laughs> 어떻게 멋있었어요?
네.
플라멩코?
네, 멋있었어요.
응. 근데 여기 밤에 되니까 여기 춥다, 그지?
네?
밤이 되니까 추워.
네, 엄청 추워요.
응.
<laughs> 저 아빠 그래서 손 꼭 잡고 있는 거 안 보여요?
아, 우리 손주 꼭 잡고 들어가고 있어요.
<laughs>
응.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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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laughs>
손 좀 잘라고.
네.
손 좀 주세요. 아니요. 내가 뜰게.
근데 서윤아, 여기
응,
세비야는
응,
밤 늦었는데 사람들 되게 많이 돌아다닌다, 그지?
응.
응.
왜 이렇게 많이 돌아다녀?
저 오늘 플라멩고 공연을 보면서 느낀 거는 왜 스페인을 정열의 나라라고 부르는지를 알 수 있었을 것 같아요. 플라멩고 무희 댄서들이 플라멩고가 그 집시들의 한이 좀 서린 음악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 표정과, 네, 그 진지한 표정과 그리고 그 발동작, 그리고 손끝에 하나하나 움직이는 모양, 예. 그리고 지금까지 본 동영상이나 지나가다가 조금씩 본 플라멩고의 소감은 주로 여성 댄서들이 춤을 많이 췄었어요. 뭐 오늘도 되게 여러 1시간 반 동안 많은 분들이 춤을 추셨는데, 예, 남성이 추는 플라멩고도 진짜 멋있어요. <laughs> 원래 남자한테 잘 안 반하는데, 그치 서윤아? 잠깐만.
뭐가?
어?
뭐가?
그 남자 아저씨가 춤 있잖아. 키 큰 아저씨가 춘 플라멩고.
아, 근데 땀 튀겼잖아.
<laughs> 저희 플라멩고 맨 앞자리에 앉아갖고 막 사람들 막 여자 치마가 막 테이블 위로 쓸고 가고 뺨 때리고 <laughs> 서윤이 잔 넘어뜨릴 뻔하고 막 먼지 들어가고, 그리고 아저씨들이랑 그 춤추는 아줌마가 막 땀이 막 나갖고 저희 막 땀 맞고 그랬어요. <laughs> 그래도 너무 재밌었지, 그지? 응.
그래서 저 내일도 또 보기로 했어요.
내일 보기로 한 거야? 내일 또 볼 거야?
네. 네.
헐.
<laughs>
헐. 아, 알았어.
왜요?
그럼 아빠가 밤에 고민 좀 해볼게, 알았지?
아, 왜요?
<laughs> 알았어.
재밌잖아요.
아, 근데 우리 하마터면 못 볼 뻔했어, 그지? 저희 여기 세비야 너무 좋아요.
네.
세비야 느낌이 너무 좋아요. 딱
그거 알죠?
비엔나 느낌이에요.
그거 알죠?
비엔나처럼.
그거 알죠? 뭐냐면 우리 아빠가 그 여자 플라멩코 춤출 때 반해버렸대요.
아, 너무 멋있었어.
<laughs>
여기 비엔나 느낌처럼 일단 건물들이 멋있어요. 그리고 조명도 너무 잘 썼고, 예. 저희 오래 여행하고 있으면서 아쉬운 점이 있다면 비엔나에 너무 짧게 머물, 저희 3박 4일 있었는데, 예, 너무 짧았던 것 같아요. 좀 더 샅샅이 뒤져봤으면 좋았을 텐데라는 생각이 계속 들거든요, 비엔나는. 여기는 아직은 결정 안 했는데 아마 며칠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예. 그럼 오늘은 여기서 안녕하고 숙소로 가보자. 알았지? 응. 선생님 안녕해주세요.
안녕. 손 꼭 잡아.
알았어.
안녕.
안녕.